뜻밖의 큐. 네, 안녕하세요. 나인뮤지스 경리입니다. 어, 등을 포인트로 하는 안무를 하고 있거든요. 어젯밤이라는 곡에서. 네, 근데 등드름이 <laughs> 없으려면 머리를 감고서 어, 맨몸으로 머리를 말리시면 안 돼요. 그러면은 샴푸의 찌꺼기가 머리 이 등에 남아서 그래서 등드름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머리 감고 나서 <laughs> 무조건 옷을 입고 머리를 말리셔야 됩니다. <laughs> 뜻밖의 애창곡 한 소절 부르기.
나만 그래 다들 안 그래 솔직히 말해줘. 뭔가 아주 조금씩은 모자라잖아.
민서 씨의 이주 후입니다. 네. 그리고 뜻밖의 요즘 케미 멤버. 뜻밖의 요즘 케미가 좋은 멤버? 저 요즘 혼자 다녀가지고. <laughs> 뜻밖의 경리 크루. 음, 어, 요즘 어젯밤이라는 곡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희 크루가 네, 남자분들이 여섯 명 그리고 여성이 두 명이 있어요. 근데 모두 같은 힐을 신고 네, 춤을 춥니다. 그래서 많이 화제가 됐었거든요. 네, 그걸 보고 말하는 것 같아요. 이거 뜻밖의 어젯밤. 어젯밤에 무엇을 했나요? 어, 제가 오늘 사전 녹화가 두 시부터 준비를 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제 아홉 시쯤 빨리 잠을 들었습니다. 네. 그리고 뜻밖의 히어로. 저 요즘 잠을 잘 못 자다 보니까 어, 잠을 안 자도 힘이 넘치는 그런 여자가 되고 싶습니다. 경리가 출연하는 뜻밖의 큐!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이십오 분 본방사수 해주세요.
비밀 다 들려줄게. 어젯밤.